우울증, 그 소리 없는 죽음의 그림자. 어, 경찰 수사 기록을 보면 자살의 원인이 우울증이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는 심리 불안, 경제적인 문제, 기타 사회, 애정, 가족 그런 관계를 통해서 어, 일어나는 증세가 우울증입니다. 어, 정신장애 환자가 급증을 하고 있고 충동조절 장애 환자가 근간에 보면 거의 배 이상 늘어난 추세입니다. 여기 미국에 사는 이민자 중에서도 한국인의 자살률은 만만치 않습니다. 뭐 세계의 탑을 차지할 정도고요. 우울증을 뭐 청춘의 감기다 이런 웃기지도 않는 소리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약으로 치유된다면 이렇게 계속 날이 갈수록 늘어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아, 감기약이나 소화제도 어, 완벽한 치료제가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아는 사실입니다. 사람에게는 감정이라는 게 있어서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한 것은 당연합니다. 슬프고 어두운 감정의 지배를 받아서 인간의 삶을 뿌리째 흔들어버리는, 그리고 무너뜨리는 우울증은 무섭게 소리도 없이 다가옵니다. 차라리 쓰나미가 몰려오는 것은 어떻게 도망이라도 쳐보고 몸부림이라도 칠 수 있을지 모르면 모르지만 이건 그럴 수도 없습니다. 아, 우울증은 한 가지 감정으로 점점 내려가는 그것이 있고 두 가지 증세가 나타나는 조울증 형세도, 증세도 있는데 아, 어느 날 내 주변에 아무도 없다는 그 생각이 들면서부터는 악화되기 시작하죠. 근본 원인은 새는 공중을 날아다니면서 날갯짓을 하고 사람처럼 의식주에 시달리거나 우울증에 걸리거나 그럴 리가 없습니다. 물고기가 물에서 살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근, 근본 원인이 되는 고독이라고 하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가장 기본적인 걸 놓쳐서 그렇습니다. 물고기는 물에서 살아야 된다. 다 알잖아요. 새는 공중에 날아다녀야 되고 나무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됩니다. 그게 성경책 첫 페이지에 나오는 창조 질서입니다. 인간이 그걸 어겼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우울증이 걸리고 자살을 하게 되는 상태를 하나님의 떠난 상태라거나 세, 세상의 종이 된 상태라고 합니다. 함께의 비밀을 모르기 때문이죠. 부부도 가족도 친구도 영원히 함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고 싶은데 그럴 수 없는 게 인생이죠. 우울증 치유는 확신에서부터, 함께라고 하는 확신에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아이가 엄마 품속에서 근심하고 염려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 안에서 식당도 놀이터도 다 해결되거든요. 침실도 화장실도 엄마 품에서 다 해결되거든요. 사람들은 집을 사고 특히 미국에서 모기지를 한 삼십 년 동안 열심히 청춘을 다 바쳐서 갚고 그러면 영원한 내 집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집이야. 근데 잠시 후에, 길어야 몇 년 후에 누군가가 또 그 집에 들어와서 내 집이야 이럽니다. 영혼에 대해서 한참 모르죠. 성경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다윗이 고백하기를 나를 낳은 부모는 어쩔 수 없이 나를 버리게 될지라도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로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고 그 이후에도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 영원한 함께의 비밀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 중에서도 우울증 환자가 많이 있습니다. 확신이 없습니다. 나와 함께하는 이가 누군가? 나는 정말 절대적인 희망을 가지고 영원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부모도 형제도 함께할 수 없는 그 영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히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더 이상 내가 주인 노릇 하느라고 피곤하고 우울하고 힘든 삶을 살지 않고 내 인생의 운전대는 내가 잡은 것이 아니고 그분이 잡고 내 인생을 살아가신다, 살아주신다. 그런 영혼과 함께의 확신으로 세상과 나를 이겨내는 완벽한 행복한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